네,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C63AMG. 세팅한 지는 이제 거의 한 2달 정도가 지났고요. 지금 타면서 영상에 담지 못했던 뭐 그런 비하인드 이제 스토리랑 차의 만족도는 솔직히 말하면은 전에 순정 상태보다 거의 뭐 2배에서 3배 정도가 됐는데, 우선은 제가 지금 오후 6시인데 아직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첫 끼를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길이 좀 많이 막히네요. 지금 가는 동안 제가 여러분들도 심심해할까봐 이거 전에 작업했던 그 시트하고 앞에 windshield 그 작업했던 영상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 햄버거 맛집을 제가 또 소개하는 영상으로 좀 이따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솔라가드 서운점, 인천에 있는 서운점을 촬영 왔는데요. 또 사장님이 제 차 요거 지금 현재 오빠 차에서 이벤트 중인 윈드실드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기 이제 돌빵 많이 맞잖아요. 뭐 화물차나 이제 고속도로 같은 거가 지금 보면은 조금 조그맣게 돌빵들이 있어요. 약간 조약돌 튀긴 것 같은 거. 이제 아무래도 이제 내 차를 조금 더 아끼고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제 거를 한번 해보고 그리고 사장님한테 어떤 제품인지 또 설명 한번 들어보죠. 혹시 그 windshield 있잖아요. 혹시 뭐 발수 그런 것도 있나요, 좀?
네, 발수 기능이 있어요.
PPF처럼요?
네.
오.
PPF 발수보다 더 잘 나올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이게 필름지가 보통 PPF도 되게 비싸잖아요.
네.
와, 그럼 얘네들도 금액대가 상당하겠어요.
예, 금액이 좀 비싼 편이에요, 이 필름이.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문자로 주식 정보 넣어드린 신한경제과 박춘재 팀장인데요.
괜찮습니다. 주식이야, 주식은. <laughs> 씨, 진짜. 그러면 이 스택이라는 브랜드가 조금 고급 그런 브랜드인 건가요?
네, 해외에서는 좀 고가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아, 고가 제품으로요? 오, 또 비싸다고 하니까 또 달라 보이네.
Windshield 필름이라고 이렇게 써있네요. 다 끝났습니다. Windshield 필름이 지금 다 시공이 끝났고요. 이게 <laughs> 필름을 붙인 건지 안 붙인 건지 모를 정도로 선명하네요. 만져보니까 좀 티가 나네요. 그 약간 그 우레탄 비닐 느낌이라고 되나? 약간 좀 그런 게 좀 느낌이 좀 나요. 아, 만지니까 조금 이걸 시공을 했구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안쪽에서 보면은 티가 안 나죠?
안 찍으면 안 될까요?
아니요, 안 돼요.
아, 카메라 때문에 이게 저도 모르게.
네.
인천 서운동에 위치한 솔라가드 매장이고요. 원래 정상 가격이 60만 원인데요. 예, 저희가 특별하게 오빠차 이벤트로 오시는 분들은 20% 할인해서 45만 원에 작업해드리고 있어요. Windshield 해서 돌빵 한 번, 두 번 정도로 인해서 유리가 안 깨지면은 돈을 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네요.
스택사 필름 같은 경우는 우레탄 재질에서 따로 외부에서 코팅이 벗겨지진 않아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좀 오래 써도 상관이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이 회사 브랜드 이 제품이 다른 타 브랜드에서 나오는 windshield보다는 좀 금액적으로 좀 비싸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재질이라던가 이런 게 완전히 틀려요. 다른 windshield들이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이 연락 오셨으면 좋겠네요.
아, 네.
근데 10분은 너무 작긴 하네요. <laughs> 정말 금방 찰 것 같아요. 정말로.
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예, 빗물이 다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허. 네, 이 정도로 뭐 물론 뭐 이런 발수 효과가 뛰어난 것도 있지만 돌에 튀겨서 전면 유리가 뭐 깨지거나 크랙 갈 일이 없다는 그런 약간 좀 안심되는, 예, 그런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차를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예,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유리에 대한 돌빵에 대한 스트레스 있으신 분들은 windshield 아이템은, 예, 적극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이 시트를 지금 출고한 지 한 2달 됐죠?
네. 예.
2달 정도 됐는데 시트 상태가
이 말도 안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때 공장을 한번 들어갔다 나왔는데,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작업하시는 이제 사장님들이 이거를 <laughs>
예. 예. 아, 옷에 기름때가 좀 많이 묻으셨었나 봐요.
네, 기름때 그냥 묻어있는 채로 해가지고, 근데 이거를 제가 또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린 이유가 또 이해가 되거든요. 사장님들이 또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다 보면 일 바빠 죽겠는데 이거 막 또 언제 또 막 비닐 깔고 뭐 하고 해요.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before after가 확실히 나오겠네요.
네. 네, 아마 환골탈태 <laughs> 수준이 되지 않을까.
<laughs> 네. 와.
아니, 정말 많이 심각한 수준인 것 같아요.
정말 많이 심각한 거예요?
저 보니까 참 이때 벤츠들 시트가 참 좋은데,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얘네 이때 진짜 좋은 가죽 많이 쓰거든요.
네. 네.
10년이 지났는데 이렇게 솔직히 주름밖에 안 가고 까지지도 않고 탄성 그대로 유지도 하고 이런 거 보면은.
그쵸. 이제 리페어 몬스터에 다시 왔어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시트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뭐 어떡하겠어요. 예, 이 정도는 제가 감내를 해야죠. 그래서 요거는 다시 이제 재복원을 다시 하려고 합니다. 약품으로 한번 닦아 보시는 거죠.
네, 한번 닦아보려고. 어떻게 되나.
그래도 닦이긴 하네요.
닦이긴 하는데 이만큼 나오네.
그래도 그 처음에 복원했을 때 그 느낌은 안 나네요.
네, 요거는
와, 이거 약품 이거 되게 탐나는데 이 약품 이거?
이거 사실 팔아도 되는데.
진짜요? 이거 다 만드신 거잖아요. 약품 제조하신 거죠?
예, 예. 이거 벌써 이만큼 나왔어. 대충만 했는데도 이쪽 면으로 한번 닦아볼게요.
와. 네.
이렇게 묻어나는 게 이게 다 기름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기름.
기름이요?
예. 그대로 흐른 자국 나오잖아요.
네네네네네. 이게 지금 눈물 흘리듯이.
이렇게, 예, 눈물로 이런 자국도.
네네.
기름때.
기름때요?
좀 잘 좀 복원 좀 다시 한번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다시 예전에 그 모습을 다시 찾을 수 있을까요?
그 모습. 아, 그럼요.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예전의 모습 찾으려고 오셨는데 뭐 해드려야죠.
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리페어 몬스터 왔습니다.
<laughs> 여기가 거기야?
네, 지금 저희 와이프가 지금 방금 화이자 맞은 지 한 이제 한 3, 4시간 돼가는데 슬슬 이제 눈이 풀려가네요.
어, 나 그거 백신 접종 어딨지?
뭐
뺐지?
뺐지? 아, 달아줄까?
아니. 임산부 배지 같잖아, 그럼.
네, 지금 이렇게 한 3, 4시간 전에 이거 코로나 이거 저거 화이자 맞았고 와가지고 지금 살짝 눈이 풀렸네요. 한번 너가 보고, 너가 아무 말 안 할 테니까 시트 한번 보고 말을 해줘, 상태를.
응. 네. 새거야, 또.
대박이지.
어, 여기 주름진 거 그런 것도 다 없어졌어. 그치, 어.
대박이지.
어떻게 이렇게 되지?
어? 시트가 기름때가 진짜 많았거든.
응, 맞아.
여기가 기름때가 정말 많았는데,
어. 아니, 근데 이런 거 주름도 펴진 것 같아, 뭔가 느낌이.
아, 주름도?
<laughs> 그치?
살짝 완화가 되죠.
응,
네, 완화가 돼요.
주름도 좀 펴지는데 이제 주름 안에 있던 기존에 그 때들이 제거가 되니까,
응, 응. 그러니까. 아니, 이런 부분도 이렇게 깨끗해져? 어떻게?
응?
스티치 이런 부분?
어, 그치.
어.
대박이지.
진짜 너무 신기하다.
복원할 만하지.
어.
진짜 이런 차들은.
그치, 하지. 이 정도면 하지.
그치.
해야지. 너무 좋다. 와, 여기가 더 깨끗해 보이긴 한다, 그치?
어, 확실히.
어,
내 조명 차이일 수도 있어, 이게.
어, 와, 어.
대박이지.
이거 당분간 이렇게 비닐 씌우고 타자. 아깝잖아.
<laughs>
어? 어, 아깝잖아.
네.
이번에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 제 지인들이 이거 복원 가능하냐고 저한테 엄청 물어봤거든요.
예. 예.
전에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예, 좀 안 좋더라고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걸 또 시간을 또
예. 기름때 벗기는 게 참 힘들었어요.
기름때요. 와,
예.
완전 새거가 됐어요.
예. 그래서 저도 어저께 작업하면서 그래도 깔끔하게 잘 나왔구나.
구독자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제 금액대가.
네. 네. 요 정도는 시트당 한 30 정도 보시면 돼요. 30, 35.
아, 그래 35 정도요?
네. 상처 같은 건 없었지만, 상처가 있었으면 더 추가가 됐겠지만, 다행히 상처는 없었고 이제 때 제거하고 막 그런 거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네. 35만 원 정도. 그 금액 생각하시고 오시면 되겠네요.
예.
다른 분들도.
그죠. 상처가 없어야 돼요. 근데 상처가 있으면은 공정이 훨씬 더 많이 추가가 돼요.
좀
조금이 아니고 훨씬 더 많이.
훨씬요.
네.
다행히 진짜 또 신차를 만들어 주셨어요. 저도 이거를 아무리 걸레로 닦아보고 해도 안 되더라고요. 이거를 막 약품 같은 것도 써보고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냥 와가지고 그냥 물론 35만 원 작은 금액은 아닙니다. 근데 하지만 가죽 시트 정말 차를 사랑한다면은 가죽 시트 이렇게 관리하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리페어 몬스터 왔는데 만족하고 돌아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주차를 했고 제가 좋아하는 햄버거 샵이 있거든요. 제가 좋아도 하고 맛도 있고 무엇보다 제 유튜브 구독자분이 운영하시는 샵입니다.
저 지금 큰일 났어요.
왜요, 왜?
저 지금 엔진 그때 소리 나는 거 고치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응.
근데 아, 소리가 너무 아무래도 좀 약간 신경이 쓰여서 맡겼거든요?
응. 응.
근데 지금
와, 터빈 두 개 엄청 비쌀 텐데.
네, 그렇게 다 하니까 지금 2,100?
우선 햄버거가 맛있어야 자주 오는데 맛있어.
아, 감사합니다.
고기를 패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패티 두께가 이래요, 이래. 진짜 맛있어. 야, 이거를 제가 먹방 유튜버 그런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맛을 표현할 수가 없는데 진짜 맛있어요.
고기가 육즙도 당연히 있는데 무엇보다 뭐 분위기도 괜찮고 소개를 지인들한테 소개를 시켜줘도 괜찮다고 칭찬받을 가게, 예, 욕 안 먹을 가게, 예, 평타 이상은 충분히 됩니다. 맛있어요. 진짜 아쉬운 거는 맥주가 빠졌다는 게 아쉽죠. 먹고 나와서 바로 연달아서 예, 까이엔 리뷰로 또 하루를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이게 일상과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일상과 일과 경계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은 이렇게 해서 무슨 뭐 햄버거집 그냥 지인이 예, 운영하는 햄버거집을 이제 소개 겸 그다음에 C63 때 이제 못 다루었던 내용들, 예, 그거를 이제 짜집기 영상으로 오늘 브이로그를 했고요. 다음에는 아마 C63amg 휠, 예, 휠을 아마 도색을 할 것 같아요. 복원하고 도색을 다시 넣어야 될 것 같고, 브레이크 패드가 다 됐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그 패드 교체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C63 영상에서 봬요.